안녕하세요. 캄보디아에 살고 있는 까로나입니다. 방금 전에 세븐일레븐에서 아침 식사하면서 캄보디아 사람들 라이프 스타일이 참 많이 변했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언제 가도 한결같이 변하지 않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캄보디아 재래시장이요. 이 근처에 재래시장이 있는데 2025년도 캄보디아 재래시장은 여전히 그대로일까? 아니면 좀 변한 게 있을까 궁금해서 한번 가보려고 해요. 아까 남은 잔돈으로 집에 살림살이 필요한 게 있으면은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래시장 도착했습니다. 여기 축미어 시장인데요. 9시 반 차 세울 데가 없어요. 네, 10분 정도 차 타고 이동하고 있어요. 저 앞에 결혼식장이다. 네, 요즘 캄보디아가 건기여서요. 이렇게 길거리에 천막이 쳐집니다. 결혼식 천막. 길막. <laughs> 길막 결혼식. 어찌 보면은 좀 민폐지요. 이렇게 교통 체증을 유발하는 거니까. 하지만 캄보디아 사람들은 다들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 지금 차로 한 10분 넘게 이동하는데 재래시장 가려고 10분 넘게 가는 게 좀 웃기죠. 원래 재래시장은 집 근처에 있으니까 가는 건데 우리는 차 타고 가고 있어. 축와삐 시장 도착. 아까 거기랑 분위기가 확 다르죠?
사람이 없는 것도 없는 건데 뭔가 건물이 하얘서 그런가?
<laughs> 네, 들어가 볼게요. 오늘 1월 7일인데 시원해요. 이 시간대에 보통 이렇게 시원한 날이 없습니다. 이상기후인가? <laughs> 네, 캄보디아 길거리 피자는 10,000리엘, 2만 리엘 정도 하네요. 와, 과일 정말 많네요. 집에 바나나가 없는데 나. 몽키 바나나, 잭 공무원,
6000
프람모이포완. 네, 이거 사가면 너무 빨리 익을 것 같아요. 오케이, 이어가니. 네. 프람모이포완 쪼바나.
ចំណេញបាន500នេះចំណេញ សែន ចង្អែនេះមានអានេះចង្អែនេះ
귤이죠? 이 씨 있는 귤이에요. 캄보디아에 있는 귤들은. 크로일로만
ហ្នឹង20000ហ្នឹងអានោះ15000អានោះបោះថៃ ចា
타이 쪼범.
អមអានេះមានបោះថៃមានបោះចិនអានេះ1គីឡូ30000
이게 미원들이잖아요.
뭐 드릴까요?
뭐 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금 말할 수 있어.
한국어를.
네, 한국어를 조금 말할 수 있어.
네. 이거 뭐예요?
어, 비치?
미쟁. 아, 미원이라고 안 나온다. 네.
한국, 한국 없어.
알겠습니다. 한국에 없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한국어 공부했어요?
2년, 2년 동안 공부했어.
2년, 2년, 2년 공부했어요.
네, 2년, 2년, 네, 2년.
알겠습니다. 네. 뭐 필요한 거 있어요, 문피디 여기서?
네.
안에 개가 있어요.
어머, 너무 귀여워요.
아니, 너 왜 해먹에 앉아있니? 와사비 필요했는데 나. 아, 집에 없어가지고 이거 사가야겠다. 네. 와, 고추장도 있어요. 아저씨, 고추장 얼마예요?
어, 요, 네, ថ្លៃម៉ាងយោ 18,000 천 리엘.
18,000. 와사비 얼마예요?
마사비? 요, 마사비. 6천, 6천 리엘.
6,000. 이거 하나 주세요.
리엘, 리엘.
이거 주세요.
알아?
네.
어?
여기 있습니다. 잠깐만 그러신다. 고기를 주렁주렁 매달고 파는 캄보디아 시장. 안녕하세요. 주로 소고기는 이 이슬람 분들이 판매를 하십니다. 문피디 시장에 올 일이 있어요? 평소에?
옛날엔 있었는데 지금은 올 일이 딱히 막 없는 것 같아요.
주로 마트에 가요?
네.
옛날과 완전히 똑같은 모습인데 한 가지 달라진 게 이렇게 QR코드가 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요즘에 캄보디아 사람들도 마라탕, 사천 음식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소스들 많이 갖다 놓고 팔더라고요.
캄보디아 사람들 요즘에 외식할 때 제일 많이 가는 식당이 핫폿이더라고. 핫폿 식당들 앞에 지나갈 때마다 차와 오토바이가 가득해요. 요즘에 이 마라 소스 제일 좋아하나 봐요. 교민 학생분들도 많이 좋아하지 않아요? 어때요?
엄청 좋아하고 거의 맨날 먹었던 적도 있어요.
<laughs>
그리고 요즘에 새로운 호프집이 많이 생기고 있어서 한번 가봤는데 거의 1시간 30분 웨이팅해서 먹었어요.
나도 집에서 하나 해 먹을까? 내가 매운 걸 잘 못 먹는데 그래도 아내가 조금 덜 맵게 만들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모이만 파란모이뽀안 쪼바너. 문제는 돈이 없어. 아, 그거 왜 꼭 많이 왜 꼭? 아, 오케이. 야, 이제 돈보다는 QR 송금이 대세가 됐네. 똠얌도 집에서 하나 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똠얌 하나, 버거 하나. 마, 삐르.
9000
뭐, 쪼바너.
ឲ្យ 9000 8500
9,000을 8,500으로 깎았습니다. 하이. 아, 비닐봉투가 막 움직이고 있어가지고 이게 뭔가 싶었어. 아니, 알게.
អន្ទង់
언똥 장어네.
អន្ទង់
언똥 루어 마이따. 비먼 프라모. 네. 와. 아니, 언똥 떡삽 뭐 들고 떡삽?
ទឹកសាប
떡삽. 층하네.
ឆ្ងាញ់ឆ្ងាញ់
이 큰 거라고 10개 5,500. 아까 차 타고 오면서 봤잖아요.
아까 오면서 한 4,500이었던 것 같아요.
프랑코어 바너. 알로예요.
អលុយអូអលុយ5000ឡើងមកអូដាក់អលុយ
나 잘 깎는다 오늘. 계란 10개 5,000예.
មែនយើងមិនស្បើបង
네, 어꾼.
5 អូខេអូខេអូខេអរគុណ
로 알게능 니?
អានឹងប្រហុក
프로혹이라고 캄보디아 전통 젓갈이에요. 아니 로마인다에?
6000
프라모이뽀안.
អានោះកកម្ពុជា
아, 스커트 나웃.
អូខេកស្នោត
아니 로마인다에?
អានឹង6000 កន្លះគីឡូ6000
프라모이뽀안다에. 캄보디아 설탕인데 액체로 되어 있어요. 아능 닥크농 먹어배.
ចាសម្រាប់ធ្វើប្រហុកផ្អែមផ្អែម
시장 사람들 되게 친절하고 여기 화기애애하고 분위기 좋죠?
지나가는데 자꾸 옆에서 안녕하세요 막 이러니까 되게 신기해요.
우리를 한국 사람이라고 알아보는 게 신기하다.
대부분 중국 사람으로 생각하시긴 하는데
저희가 본 데가 여기만이었어요. 식자재, 야채, 고기만 있는 거고 이쪽이 또 큰 시장이 따로 있어요. 와, 캄보디아는 채소를 드라이브 스루로 산다. 이렇게 오토바이로 다.
드라이브 스루.
시장 입구 쪽에 미용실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 싸우는 소리도 들리고요. 아까 식품 쪽 코너 대비 너무 조용하네요.
생각보다 닫은 곳이 너무 많아요.
아, 닫은 곳도 많고. 진짜 너무 조용하다. 손님이 하나도 없어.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의류 소비가 많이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អាវហ្នឹងហ៎ 20000
네. 삐먼. 요즘에 축구 셔츠에 관심이 많거든요. 저 알아요? 스코어네.
ស្គាល់ ឈ្មោះលោកគ្រូកាណា លោកគ្រូ KLC ធ្លាប់រៀនជាមួយរៀននៅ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클라브리은? 아, 석크뇸다에, 네, 네.
មួយមួយ សិស្សដែរ ចា
시장 아닌데 또 드라이브 스루로 다녀요. 오토바이 타고. 와. 스바증권 금액은 모이만?
មួយ 10000 ចា discount សល់8000
모이만. 네. 네. 아, <laughs> 네. 좀 행행 저 갈게요.
ចាហេ អរគុណជម្រាបលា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국말 할 줄 아는 사람도 많고 곳곳에 한국의 흔적이 보여요. 근데 이거는 뭐 가짜 한국 물품 같지만 한국 식품도 많이 보이고 한국말로 인사해주고 저희 아는 사람도 있고 <laughs> 즐거운 시장 구경이었습니다. 요즘 재래시장 가는 곳마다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사람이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식품 쪽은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 의류 쪽은 조용합니다. 네, 자, 2025년 처음으로 찾아와 본 캄보디아 재래시장이었어요. 다음에 좀 더.
아까 축와비 시장 가서 내가 먹고 싶은 거 좀 사왔어. 똠양꿍 해줘.
តងគូ គ្រឿង នេះជូរជាងថង
그리고 마라탕도 해줘. 그리고 잭복만 샀어. 괜찮아?
អូល្អតានេះទុំអញ្ចឹងយើងញ៉ាំលឺញ៉ាំបន្តបាន អូ괜찮네.
그러니까 6,000예. <laughs> 그리고 집에 와사비 없어서 좀 사왔어.
와사비? 이것도 뭐야?
2024년 10월? 아니, manufacturing date잖아.
아 그래?
괜찮아. 생산일이야. 그리고 계란 10개 사왔어.
ខ្ញុំទិញពីទិញពីយួន2ដង2គីឡូហើយហើយមិនសិនខ្ញុំទៅគៀនស្វាយទិញ10ទៀត20 20
아, 계란은 어차피 많이 먹잖아.
អូទុកក៏ច្រើនដែរ
닭똥?
អូធំម៉ានម៉ាន10ម៉ាន អូថោង ធំធំល្អតើដល់ហើយកើតអត់ត្រជាក់ខ្ញុំតមើលសិន។
5,000예. 잘 샀지?